이거 다락, 다락, 다락.
다락이 하나 있댔잖아.
아, 미안해. 얘 1층. 식당. 흰개로 간다. 올라왔다, 흰개. 와우. 벙커인 둘. 벙커 둘. <clears throat> 하나 기절이야.
뽕빨 속에서.
큰타 push 둘. 큰타 하나 짤. 매버릭 작업 치는 중이고 계단 하나 더 짤. Last 큰타. 미세요.
뭐지?
이거 어디야?
그 아이방 창문 뜯으니까 있던데? 떨어진 듯?
잡았어요.
어? 안 떨어졌나봐.
아니요, 떨어졌어요. 나는요, 야수의 심장.
머리 맞으면 골로 가지.
짤.
올.
이것이 바로 야수의 심장.
개멋있어.
야, 공.
빨개 보이는 거 없어. 이거 시가 해치 안 열려있어.
I cover white stair. I cover white stair. White stair. White stair. White stair. Hooray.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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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멜로시. 그 복도 간다. 아, 입이 들어왔다. 아, 이씨. 와인벽 들어왔어요.
아, 제로 필. 제로 블루 계단. 제로 필. Last 필 제로.
1층이었어.
네, 제로 1층. 제 blue 계단, 제로 blue 계단.
봤음, 봤음.
올라가?
아니,
아니, 내려가.
외벽 외벽. 형 와인방으로 들어갔다.
로테이션. 외벽 나갔어.
나갔다고?
쌍놈인 것. 아, 거기구나. 이쪽에 소리 나네.
Nice.
빅타워 die.
Nice, good job.
롱테 로테 왔다 갔다. 롱테 holding.
저 원개로 찔러요?
닥터짤. 아야.
캐슬 로테 좀. 캠 깨졌다.
이거 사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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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게. 땅. 하나?
하나인 줄? 플로레스가 kill 먹을래요?
아니 아니 아니.
다시.
왜 이렇게 안 먹었는데? 드론을 굴려보자. 우리의 드론.
나이스.
저기 지원 가야지.
사람.
각만 잠가주세요. 어.
뭐야? 슬래시 뭐야? 어, 이거 어디 있었어? 깜짝이야. 아, 이거네요.
Nice.
야, 몽티 흰개 복도, 샤워 복도, 샤워 복도 와봐. 몽티 in, yellow ping, 몽티 in, yellow ping.
아, 일로 이거 올라왔어. 냉동고 계단. 이미 다 올라왔어. 했자. 몽티 뒤 따라간다. Nice.
어? 와이어에 화장실 없다. 뛰자! 와이어에 화장실 없다.
Get inside.
오! 오호! 오호! 오호!
어, 야, 씨발. 오케이. 오케이, 실버.
미라 앞에. 아이고.
미라 사이.
뻗다가 죽었음. Nice.
이게
인간 새끼
아, 핑 진짜.
격자 히바나 잘랐다.
원핑의 planting 에이스 trap 위에 짝방 trap 위에 트위치. 질러요. 질렀어요. 큰문 로테이션. 다시 큰문.
어, 거의 들어갔잖아. 아니, 상상도 못했지.
해치 열어줘.
갑니다.
렛미. 전기도 없애줘.
엄쇄했어. 게임이 이겼어. 내려가.
오이.
시가의 한 마리.
오이.
끝났어.
나 피아노 벽 뚫고 있네.
<laughs>